네, 안녕하세요. 라오스 소령입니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참 재밌고 즐거운 일 때문에 이렇게 왔는데요. 라오스에서 젊은 한인들이 아주 멋진 컨텐츠로 창업을 해서 저희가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한국 음식, 그러니까 분식이죠. 떡볶이집인데 현미 떡볶이라고 여기가 지금 여행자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맛을 보고 평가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라오스에 있는 교민들, 네, 교민들 분을 위해서 제가 또 여기 위치도 알려드리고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그리고 라오스에서 창업하려고 하는 분들 한번 여기를 주의 깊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지?
그렇죠. 라오스에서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창업하는 경우가 정말 드문데, 그래서 기- 되게 기분이 좋아갖고 왔어요. 같이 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떡볶이랑 이런 것도 진짜 한국 맛으로 이렇게 맛이 나는지도 궁금하고, 그래서 같이 한번 와봤으니까.
아, 이 목이 말라서 일단 맥주 좀 먹고. <laughs>
라오스의 시작은 맥주지. 아, 여기 보시면은 어, 웬만한 뭐 한국 분식집에 있는 건 다 있고, 그러니까 요런 거는 사실 여기 라오스에서 먹기가 힘들거든.
아, 그렇지.
네.
<laughs> 바쁘시죠? 네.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아, 이렇게 직접 하시는구나. 실례지만 몇 살이세요?
구십칠 년생 스물여덟 살. 스물여덟 살.
구십칠 년생? 아, 내가 구십팔 년도에 아, 입대했구나. 야, 너무 좋으시겠어요. 이게 뭔 소리예요?
아, 주문표.
아, 주문도 잘 오네.
배달은 아직 안 하세요?
아, 배달도 하는데 지금 올려놨어요.
어, 어디에 올려놨어요?
푸드판다.
푸드판다에?
네.
어.
아, 여러분들 이게 지금 푸드판다로 배달도 되니까 이 비엔티안 웬만한 분들은 다 이제 배달 가능하니까요. 이제 설명 없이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어, 고소해. 너무 맛있어요. 음, 한국 분식을 제가 오랜만에 먹어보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요. 여기는 음식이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만들어서 튀김 요리도 바로 튀겨서 나와요. 자, 민수 오기 전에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민수 커피 사러 갔어요.
음! 여러분, 교민분들 여기 꼭 와봐요. 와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맥주하고 딱 아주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이게 딱 벌써 먹으면은 한국 사람 했는지 외국인 했는지 딱 티가 나거든.
음. 그치. 왜냐면 한국 사람 맛을 알잖아.
음.
음. 여기에다가 이 맥주, 예. 허비야 익 내가. <laughs> 오케이. 한국에서 먹던 그 맛이야.
음.
한국에서 먹던 그 맛이야.
보통 그냥 한국 식당 가도 한국어 어묵 안 쓰는 데가 거의 대부분이고 그냥 라오스 그 어묵 있잖아요.
음, 음, 맛없는데.
그거 쓰는 에, 그게 거의 다거든. 정말 맛있다.
그지? 맛도 맛이고, 가격도 가격이고, 그 다음에 위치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이 그 꼭 라오스 오시면, 이제, 아, 여기까지 와서 무슨 분식이야, 뭐 이런 분도 계시는데, 여기 교민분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맞아요.
한국의 김밥, 떡볶이, 튀김, 이런 분식이 되게 그립거든요.
음, 너무 먹고 싶지.
음. 그럴 때 밤에 야식 시켜 먹듯 이제 앱으로 배달시켜도 되고, 제일 좋은 거는 주문해놓고 여기 와서 직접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뜨끈뜨끈할 때. 여기 지금 오픈한 지 얼마 됐죠?
제가 지금 이 주 조금 넘었어요.
맥주 주세요.
어? 내 건데?
안 좋아.
<laughs> 야, 큰 걸 하나 사와, 씨.
욕심쟁이.
병으로 사와.
맛있어. 됐어. 끝.
음. 이게 짜파게티인데, 이 계란을 얹어주는 센스. 아, 죽이네.
그렇지, 그렇지.
이건 또 오징어, 야, 이게 해물, 해물라면이지, 이게.
음,
튀김 만두인데, 음, 네, 이것도. 이건 모둠 튀김이죠?
모둠. 음.
아, 이게 지금 오징어하고 새우하고 고구마하고 스물여덟 살 또래의 젊은 한국 남자 네 명이서 창업을 한 거예요.
나중에 여기저기 막 분점도 생기고 그랬으면 좋겠다. 제가 주방을 아까 봤는데 저울로 재서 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그게 저울로 재서 해야 맛이 안 바뀌거든, 이게.
이 맥주하고 너무 잘 맞네. <laughs> 그냥 주정뱅이라서 그래요. 네. 아, 제가 다 먹었습니다. 네. 네, 아, 거의 전 메뉴를 다 박살냈어요. 네. 네, 오늘 제가 해피 떡볶이, 네, 우리 젊은 청년 사업자 분들 모시고, 아, 말씀 좀 나눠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네. 어떠세요? 라오스 오신 지는 얼마 얼마나 됐나요?
지금 저희가 한 육 개월 정도 됐어요.
육 개월? 음. 그럼 이제 다 친구분들?
네, 맞습니다.
예. 아, 이게 이십 대에 해외에서 창업하기가 쉽지만 않거든요.
네.
예. 어떻게 결심하게 됐어요?
이제 요즘 한국에는 워낙 이제 경쟁력이 너무 세고 이러니까 이제 저희가 해외에서 한번 이거 떡볶이를 한번 하면 어떨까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친구들끼리 이제 해서 이제 저희가 한번 도전을 해봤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이게 사업자금 어, 총 다 해서 대충 어려, 얼마 정도 되나요?
어, 그래도 한
일억?
일억 미만으로, 예, 일억 거의 근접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일억 미만이요? 음. 오. 아무래도 뭐 부모님의 돈이 어, 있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자기가 군대 갔다 와서 열심히 벌어갖고 해외 사업을 하는 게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나요? 이게 사업하면서 어려운 점은 뭐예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해외니까 이제 다 이제 언어가 좀 이제 말하기가 좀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언어. 네. 그리고 또 언어가 안 되니까 직원들하고 소통도 안 되고, 그런 이제 필수 언어는
네, 소통도 좀 많이.
예,
이제 배우시는 게 좋아요.
네, 맞습니다.
공부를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이제 젊은 분들이니까 이렇게 라오스어를 금방금방 습득을 할 거예요. 아무래도. 근데 이제 이십 대이다 보니까 굉장히 언어가 빨리 늘 거로. 집은 지금 따로 어디서 살고 계신 거죠?
네, 지금
여기 가까워요?
여기서 삼, 사 킬로미터 정도 돼요.
삼, 사 킬로미터. 여기가 여러분 여행자 거리인데 굉장히 특성 있는 거리예요. 외국인들도 많이 오지만 바로 옆집만 해도 굉장한 맥주 펍에 되게 유명한 데예요. 작아도. 그래서 여기 여행자 거리에서 외국인들이, 특히나 라오스인들이 어, 한국 음식을 즐기기에는 아주 적당히 좋은 자리예요. 한국보다 <clears throat> 가격이 되게 진짜 저렴해 보였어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이게 가격을 맞춘 게 아니고 여기 있는 비엔티안에서 떡볶이를 저희가 다 먹어봤어요. 다 먹어보고 가격 다 여기, 여기는 얼마고 얼마고 다 측정해가지고 예, 딱 맞게 한 거예요.
음. 그리고 요리 배워본 사람이 있어요?
예, 저희는 이 한국에서도 계속 이제 일을 했었어요.
예, 요리 쪽으로
아, 요리 쪽으로.
예.
다 했었어가지고
이게 전문성을 띠고 친구들끼리 모아서 해외에서 본인의 전문성을 가진 기술로 창업을 했다는 게, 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예,
그 앞으로 목적은 어떤 거를 하는 게 하고 싶어요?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열심히 해서 이제 이 가게가 한 개가 아닌 이제 라오스에 이제 여러 개 이렇게 하는 게 저희
음, 음.
예, 방비엥도
지금 도와주는 분들은 있나요?
어떤 부분에서 이 가- 가게 손님이 오셔가지고
홍보도 예, 많이 오셔가지고
매일 매일 오시거든요. 예, 매일 드시고 오세요.
아, 그래요?
그래갖고 홍보도 막 페이스북에 올려주시고, 예, 많이 오셔가지고.
오, 이게 맛이 없으면 사실 불가능한 얘기거든요. 손님들이 자체적으로 홍보까지 해주시는 거는 되게 좋은 아주 최고의 마케팅의 하나죠. 그리고 사업 초창기에는 수익도 많이 없기도 할 것 같은데, 네.
예. 어, 네. 네.
약간 생활, 어쨌든 좀 견딜 수 있는 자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사업이 어, 어떤 정상적인 궤도, 원하는 궤도까지 올라가려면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셨나요?
네.
음, 네, 저 지금 수익 초반이라서 이제 수익이 잘 안 나지만 이제 저희는 이제 나중에 더 큰 거를 보려고 이제
음, 그러면 음식 계통으로?
네, 맞습니다.
어, 좋네요. 이런 꿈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십 년을 살면서 느낀 게 어, 라오스의 삶이 어, 돈 벌기도 지금은 괜찮고 어, 사업하기도 괜찮고. 참 피크를 나이인데 여자친구는 있어요?
예. 없습니다.
왜 불쌍하네요.
예.
<laughs> 여러분들 해피플레이스 떡볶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laughs>